굿모닝 구월 십구일 미장 브리핑 해볼게. 사 대 지수 다 잘 올랐고 금리 인하로 러셀주가 제일 잘 갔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와 지속 실업수당 청구는 모두 예상보다 줄어들어서 고용은 좋고 금리에는 안 좋을 수 있겠지. 고용 지표 그리고 러우 평화협정 체결 가능성이 낮아지면서 달러 인덱스는 뛰었고 고용 호조에 따라 금리의 악영향을 보여주고 있어. 탑육 지수는 좀 더 높아졌고 상승 종목이 훨씬 많아 중소형주들, 소비재와 방어주들은 생각보다 좋지 않았고 오늘은 뭐니뭐니 해도 엔비디아의 인텔 투자 그리고 같이 수혜받는 시놉시스가 잘 갔어. 인텔 투자 소식 그리고 시놉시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과 향후 성장성 고려, 목표주가 상향, 팔란티어도 영국 국방부의 십오억 파운드 투자 소식에 점프, 전고체 배터리 퀀텀 스케이프, 한국 이차전지 주식과 비슷한 움직임, 저점에서 한번 올라오고 다시 조금씩 움직이는 추세인데 한국 이차전지도 잘 따라갈 수 있을지도 지켜봐보자. 오늘 신나는 금요일이야. 오늘도 하루 잘 보내자.